망산에서 고의령까지가 144km, 2시간 좀 넘게 달려갑니다. 고의령으로 가는 도중에 고속도로 휴게소에 들려서 간식을 좀 먹고 가려고 하는데, 역시 내 입에는 안 맞네요. 한국 사람 입에 안 맞는 게 아니라 내 입에 안 맞네요. 아쉽습니다. 여긴 대왕짜이라고 밑창 있는 거 3km 남았대나? 이것은 전부가 이렇게 길 옆에 아주 희한한 단샤 지형을 보게 됩니다. 아마 개인이 관리하는 것 같기도 한데 이것은 아주 도로변에 있는 건데 아주 특이한 지질 형태를 가지고 있는 이곳입니다. 이곳은 전체가 아마 이런 지질로 이루어져 있어서 무슨 풍경구 무슨 풍경구가 계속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길 왼쪽에 봐도 정말 특이한 지역, 절벽과 희한한 봉우리로 이루어져 있는 그러한 지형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못 보는 거니까 멋지게 보이네요. 조금 더 가면은 고의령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만,
It's hard to breathe inside the dome I used to call home. Stuck in the world that I was craving for. I try to change the way.
주차를 하고 나니까 딱 보이는 것이 최고로 높은 봉우리 한 220m 메이리탄이 눈앞에 딱 보입니다. 그리고요, 앞에는 뭐 다리도 만들어져 있고요. 이곳이 까오이링, 고의령 단샤 비경 호텔에서 관리를 전부 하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입장료도 받고 아주 큰 호텔이 이렇게 들어서 있는데 그 주위 환경이 아주 잘 만들어졌습니다.
아주 안정감을 주게끔 이렇게 조경을 만들어 놓은 단샤 비경 호텔입니다. 이곳이 하루에 532엔인데 두 사람 입장료가 한 180원 되니까 그리 비싸지 않은 호텔입니다. 그리고 방이 아주 넓고 식당도 아주 큽니다. 그리고 이 방 베란다에서 딱 내다 보이는 풍경이 너무 멋진 그러한 정말 비경을 보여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호텔입니다. 이곳에 오신다면 이곳 호텔에서 크게 비싸지 않으니까 묵어보시길 바라길 권하고 싶습니다. 저건 스톤헨지인가에서 일부러 지어놓은 것들입니다. 옛날 그리스 모양 지어놓고, 내일 가야 할 바이화위엔이라는 곳이고, 백화원. 이제 바깥에 시간이 남아서 저녁 늦게 도착해서 입장을 못합니다. 그래서 호텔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보는데 아주 조경이 아주 잘 돼 있어서 아주 상쾌한 마음에 한 바퀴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이 2024년 6월 7일 금요일인데, 오늘 중국의 호남성의 까오일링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쪽으로 보이는 그 까오일링 풍경구가 너무 좋네요. 여기 지형이 말입니다. 아주 희한한 바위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여기 전부가 그런데 내일 아침에 가봐야 되겠지만 아주 멋진 지형을 여기 하여튼 자랑하고, 위에 나무는 하나인데 위에 여러 개의 나무가 비치네요.
아주 호수 위에 반영되어서 보이는 아주 그 풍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무슨 풍경입니까?
아주 하늘이 물속에 또 한 개가 자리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양을 주는 바로 호텔 앞에 모습입니다. 아주 조경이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한 번쯤 와서 묵을 만한 가치가 있는 호텔이 아닐까. 크게 비싸지도 않고요. 한번 와서 좋습니다. 식당은 어마어마하게 핍니다. 근데 저녁은 안 한답니다. 간단한 식사를 준비했는데 역시 입에 안 맞습니다. 아주 괴롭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호텔 식당에서 보이는 풍경입니다. 바깥쪽에 남방 스타일로 꾸며져 있고 아주 주차장도 잘 정비되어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멀리 또 제2의 주차장까지 만들어져 있네요. 고의령의 여행은 남문 입구로부터 시작됩니다. 매표소가 있는데 98원 위엔인데 70세 이상은 무료입니다. 그리고 남문 입구를 통과해 들어갑니다. 호텔 내에 남문 입구를 통해 들어오니까 멀리 용마루 역참이 보이고 호텔 앞쪽에는 아주 잘 조경이 된 그러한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에 반영이 된 나무들 정말 멋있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멀리 뒤는 메이리탄이 보이고요. 그 앞에 야자수 나무들이 아주 멋진 모습을 하고 있는 그러한 풍경을 보여주고 있는 곳입니다. 남문을 통해 들어와 호텔 앞에서 쳐다보는 풍경입니다. 아주 그 물에 반영된 나무들과 그 특이한 이곳의 지질, 그 다음에 저 멀리 스톤헨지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이라 저곳은 안 갑니다. 그렇게 하고 특이한 지질이 물에 반영돼서 보이는 아름다운 게 갖고 놓은 곳이죠. 이 다리를 건너서 백화원 쪽, 메이리탄 쪽으로 건너갈 것입니다. 그리 멀진 않은 거죠. 토탈 길이가 한 4km, 5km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경을 해가
보교를 건너와 뒤돌아 쳐다보는 고의령 호텔이고요.
건너와서 이쪽 길로 해서 건너왔습니다.
호텔이 아주 멋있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앞에 호수 옆으로 이제 메이리탄 능선이 이어지는데 이쪽은 제가 가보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이게 이 길로 가서 만약에
가다가 저 능선에는 올라가는 능선은 아마 못 올라가는 걸로 보입니다.
여기를 걸어 올라간다면 양쪽에 난간도 없고 어떻게 되려나 고민되네요.
올라가다 떨어졌다면 그냥 황천길일 것 같습니다.
가봐야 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게 백화원입니다. 백화원을 지나 이제 메리탄으로 오르면서 보이는 풍경입니다. 이 아래쪽으로 좀 보니까 정말 웅장한 바위로 절벽과 그리고 봉우리, 능선 이렇게 이어지는 특이한 지질을 갖고 있는 이곳입니다. 뭔가 좀 색다른 맛을 느끼게 하는 곳이네. 멀리 높게 메리탄이 보이고요. 이제 저곳으로 계속 올라갈 겁니다. 고위령에서 가장 높은 곳 정상을 올라가는데 이 계단을 가지고 똥인 티엔티 구름 계단 이런 식으로 이름을 조합을 해보니까 정해놨네요. 이 아래 정말 조경을 잘 해놨고요. 저 위에 올라가서 내려보는 풍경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메이리탄에서 한 100m 떨어져 있는 하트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갔다가 다시 뒤돌아와야 되는데 오른쪽에 보니까 모자산 가는 길이 참 멋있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 길로 갈 겁니다. 곧. 그리고 저 멀리 용마루 역참이 보이네요. 저 길로도 갈 겁니다. 그리고 그 하트 전망대 가면서 왼쪽으로 보이는 이 절경, 특이한 절벽과 특이한 능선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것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하트 전망대에 가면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가 보니, 여기서 보이는 것이 앞에 이제 모자산, 그 구름, 뭐라고 그래야 되나, 유리잔도인데 유리잔도가 쫙 이어지네요. 그리고 저기가 용마루 역참입니다. 그 뒤편으로까지 넘어가고 내려갈 예정입니다. 여기 하트 전망대 아주 멋지네요. 하트 전망대에서 다시 메이리탄으로 100m를 다시 뒤돌아 나옵니다. 저쪽 이 모자산 쪽 건너가는 길인데 그 아래 계곡을 보니까 아주 특이하게 계곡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멋진 길, 저 길로 갈 것입니다. 흥분됩니다. 굉장히 특이한 지형을 만났다는 것에 대해서 말입니다.
Oh, the deep, deep love of Jesus, vast, unmeasured, boundless, free, rolling as a mighty
지금 메이리탄이라는 산 정상에서 250m인데 거기서 현재 마오즈산, 그러니까 모자산으로 지금 향해서 앞에 보이는 게 모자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모자산이라고 지었는데 앞에 쫙 내려갔다 멋있는 지형을 보면서 일단 계단을 쭉 이어갑니다.
ocean in its fullness over me, underneath me, all Around me is the current of thy love, leading onward, leading homeward to thy glorious rest above.
여기 고의령이라는 데 왔어요. 그렇게 하고 뒤에 모자산인데 진짜 모자같이 생겼고 데크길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고 위에 올라간 유리 잔도가 설치되어 있는데 굉장히 무서움을 느낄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야, 내려온 길 정말 쳐다보면 너무 멋집니다. 모자산을 현재 오르고 있습니다. 유리로 된 잔도입니다.
Oh, the deep, deep love of Jesus, spread his praise from shore to shore. How he loves us, ever loves us, changes never, nevermore. How he watches o'er his loved ones,
일단은 모자산 올라와서는 이렇게 옆에 살짝 살짝 보이고는 나무 사이로 해서 이렇게 지나갑니다.
how for them he's interceding, watching o'er them from the throne. Oh, the deep, deep.
저쪽 메리탄이라고 250m를 건너서 이쪽 계단을 내려와서 이 모자산을 이렇게 가서 이렇게 왔는데, 이 모자산의 이 길은 현재 수리 중이라 통과를 못하고 숲속을 지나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곳에서 보이는 풍경입니다.
그렇지. 아름답다고 안하리야. 아마도 이 능선에서 저쪽 다리를 건너서, 그래서 왼쪽으로 해서 이 다리를 건너서 이제 저쪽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베이라다 전망대에서 한 300m 정도 와서 만나는 용마루 역참입니다. 이 용마루 역참에서 이제 잠시 왼쪽으로 꺾어 내려가면은 쌍용호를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쌍용호, 뭐 때문에 이렇게 두 마리의 용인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 내려가면서 멋진 풍경을 보여줄 것 같은 마음은 듭니다. 이쪽에서 내려가는 길도 있습니다. 이쪽에 내려가서 빨리 내려갈 수 있고요. 저는 저 뒤쪽으로 해서 내려갈 예정입니다. 바로 앞에 이제 쌍용호를 보는데 멋지네요. 저 뒤쪽에 메리탄과 모자산, 아까 지나온 산들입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쌍용호, 메리탄 하트 전망대, 그리고 모자산 유리잔도는 가보지 못했지만 수리 중이라서 멋진 풍경을 안겨주고 있네요. 힘든 사람은 여기로 직접 내려가면은 굉장히 가깝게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먼 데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저쪽 앞에 보이는 게 용마루입니다. 용마루. 용의 등이라는 얘기죠. 용의 등. 저 길로 해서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 뒤쪽 길로 해서 내려갈 예정입니다. 여기가 용마루 역참에 있는 전망대인데 52안이랍니다. 돈이 없어서 못 올라가고 그냥 통과합니다.
Of Jesus, 'tis I have no hands to me. And it lifts me up to glory, for it
나는 지금 용지베이라고, 롱지베이, 용의 등을 현재 타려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곳에서 바라보는 정말 이 계곡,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러한 풍경을 보여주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정말 이 용의 등 같습니다. 쫙 펼쳐진 게, 이 거대한 암벽, 이게 지금 내가 있는 것이 용의 등입니다. 이 깊은 계곡, 그렇게 저쪽 길로 이어져 올라갈 겁니다. 이제 저쪽 저 능선 내려가는 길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저 능선 올라가는 멋있는 이런 계곡, 저쪽에 유리 전망대가 있는 데부터 저거 비싸서 안 올라갔습니다. 용의 등을 밟고 해서 이렇게 해서 건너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고지를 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멀고 먼 길 한 5km는 걸어, 4km, 5km 이렇게 건너 용의 등도 건너왔고 조금 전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남문 출입문으로 내려가는 코스입니다. 마지막 이제 계단 내려가고 있는데 이쪽에 내려가는 길이 있었는데 막았습니다. 이쪽도 아주 멋진 능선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막혀 있고, 그 다음에 롱집배 용의 등도 남문 출입문 쪽으로. 뒤돌아보는 용마루, 대단한 절벽으로 이루어진 곳이네요. 그거 용마루 협곡을 지나서 이 계단을 따라 쭉 내려왔습니다. 아주 멋진 계단입니다. 아름다운 계단. 저 왼쪽에 높은 것이 메이리탄 첫 번째 봉우리 올라온 것입니다. 그 다음 두 중간에 보이는 것이 뭐냐면은 모자산, 마오츠산. 그 다음에 이쪽 것이 유리된 전망대 있는 곳, 거기서 내려가도 되는데 한참을 돌아서 저는 내려왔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보이는 풍경 같아서 30m, 50m를 올려야 되는데, 물 위에 반영되는 이 모습.
저것이 짚라인 터널 용의 등이고요. 그 다음에 이 계단을 엄청나게 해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또 엄청나게 올라가야 됩니다. 현재 올라왔습니다. 이제 빼 하여 이리 이제 내려갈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쳐다보는 이제 고의령입니다. 내가 올라온 곳이 저쪽 메리탄에서 이 마오즈 모자산을 이렇게 건너서 유리전망대에 있는 용의 등을 타고 짚라인 타는 거. 그럼 저 왼쪽을 통해서 돌아 내려왔습니다. 저 남문을 통해 나가려고 지금 이 부교를 또 지나야 합니다. 메리탄. 근데 저 메리탄에 현재 올라가는 사람이 대단히 많습니다. 저곳으로 해서 이제 나갑니다. 年轻的人马上恢复可以，没问题。